총알이 이만하냐고. 네, 세 마리. 한 마리 서비스 줘주나?
줄게.
아따, 마. 너무. 자, 세 마리 2만원.
그러면 서비스 줘야지.
울릉도 홍보대사인데.
응. 줘야지.
이똘똘망 사견오류님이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하면 한 번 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천히 하면서 좀 잘게 썰어주세요.
아까 뱉어 서비스.
예, 그 맛이면 돼. 세 마리 2만원, 세 마리 2만원. 이 있을 수 없는 가격인데.
이 봐봐. 이만큼 크다, 이만큼 이 봐봐.
그래. 오징어 이마이 크다. 와. 자, 요 오세요. 예, 세 마리 2만원.
황홀에서 새벽바지님이 자기 동네에서 도둑놈 나오면 여기도 도둑놈이다. 원 열심히 사시는 분한테 왜 그러는지.
울릉도가 문제다, 문제다. 왜 그자꾸 바가지 요금 하는데 그거 감노?
이똘똘망 사견오류님이 방장님 슈츠마이 짱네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 마리 2만원. 예. 하루 오징어 세 마리 2만원. 나는 네 마리네.
내 말이 좋다.
서비스 한 마리까지 해가지고 나는 네 마리에 2만원 먹네. 이야, 이거 유튜브 할만하네. 한 마리 5,000원 돼버렸네. 예, 세 마리 2만원입니다. 세 마리 2만원. 예. 하루 오징어 회다, 오징어 회. 오징어 회가 세 마리 2만원. 나는 한 마리 서비스.
많이 사면 서비스 줘.
많이 사면 서비스 준다.
황홀에서 새벽바지님이 어머니 하루종일 오징어 써시느라 손 아프시겠다.
그렇지.
많이 사면 서비스 줍니다.
이똘똘망 사견오류님이 울릉도 햇마른 오징어 특가 할인 판매 중입니다. 레벨가 짭짤한 채소 달달한 울릉도 마른 오징어 드셔보세요. 울릉도 오징어 맛 알면 다른 오징어 못 드실 거예요. 물결표 초특가 할인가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맛있는 울릉도 오징어 꼭 드셔보세요. 황홀에서 새벽바지님이 사장님 유명하시니 한 마리 서비스 키키우.
예, 한 마리 서비스. 나는 네 마리에 2만원 먹는다. 이야, 이게 한 마리 5,000원 미쳤다, 이거. 이런 가격이 어디노? 아니, 내니까 그렇습니다. 아니, 나는 37만 유튜브의 위력이라 할까. 예. 나는 한 마리 더 서비스 준다. 예, 근데 그냥 오면 세 마리 2만원.
서비스.
많이 사면 한 마리 서비스 줍니다. 서비스. 세 마리 2만원. 오징어 회.
5마리 싸면 서비스 한 마리 준다.
예, 5만원치 사면은 서비스 한 마리 준다. 예. 이야.
떡발 좋다. 와, 이거 진짜 싸다. 어머, 이거 손일 막 버글버글 붙어보는 거 아이가, 마.
와이라.
이거 전 세계적으로 나가는데 괜찮나? 예? 어머, 떼부자 되면 내 좀 띄줘야 된대.
어이, 알았다.
예. 잘게 썰어주세요. 잘게.
예.
예. 네, 세 마리 2만원입니다. 오징어 회 세 마리 2만원. 자, 요보세요. 요 이름 뭐라 찾으면 되는겨? 이름 또
32번 기둥에 공주 엄마.
32번 기둥에 공주 엄마. 예. 내일은 12시 해줘야 되겠다.
이거 얼마나 즐겼어니?
그래, 얼마나 잘게 잘 써지노.
이거 봐라.
잘생기셔서 한 마리 서비스요. 물결표 추가.
아이고, 감사합니다. 진짜.
서울에서 새벽사진님이 저도 좀 줘요 키키우.
예. 아, 드릴게요. 우리 새벽님 드릴게요.
후라이드냐오니님이 바가지 원조 울릉도 개그니까.
자, 세 마리 2만원이 바가지냐고, 오징어 해, 이 사람아.
오징어 서비스
나는 지금 네 마리 주더라고, 2만원에, 이 사람아. 이 양반이 정신 있나 없나, 지금.
자꾸 바가지 요금, 바가지 요금, 무슨 울릉도 바가지 요금 있노?
어디, 등시 그치, 어디 이상한 데 가서 사무이 그치.
기억할게요.
예. 세 마리 2만원.
이정수님이 평택에서도 3마리 2만 원하는데 살아있는 것.
예, 살아있는 거. 나는 지금 네 마리 2만원 먹는다고, 지금. 예. 울릉도 오징어라고, 울릉도 오징어. 세 마리 2만원. 32번 공주 엄마. 와, 오징어 수영한다. 이야, 수영한다.
살아있는 게 많이 많이 있는 거.
많이 먹어. 아, 저거를 먼저 찍고. 아, 이거를 다 찍고 놨어요. 아, 진짜 맛있죠. 울릉도 오징어.
서울에서 새벽사진님이 사이즈가 다른.
사이즈 큽니다. 총알 아닙니다. 오늘 총알 가면 기대기 때립니다, 오늘.
<laughs> 이런 총을 봤어요.
예, 이런 총알 봤어요.
이돌돌밤 사면오면님이 방장님 쓸데없는 말들 TV 이응 말고 쇼츠나 따세요.
예, 알겠습니다.
땅콩님이 히읗. 이돌돌밤 사면오면님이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야, 진짜, 오, 진짜 잘 쓰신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진짜, 칼의 솜씨가 다르다. 와.
이야.
사우자님이 방장님 포항 가면 오징어 물회 사주시나요?
사줄게요. 예. 아버님 사드릴게요, 오시면. 예. 자, 3마리 2만원입니다.
유성봉님이 방장님 안녕하세요.
3마리 2만원. 예, 저는 한 마리 서비스 더 받았습니다. 예. 한 마리 서비스 더 받으면 전 4마리 2만원.
님이 신신동이라 물서는 실시간입니다. 유성봉님이 칼질 달인이네요. 서울에서 새벽까지님이 조만간에 사장님 물회 사드리다 회사 가실 때 키키요.
오, 진짜 잘 깼어요. 아유, 돈보다 사람이죠. 예. 물 한 그릇 얼마 한다고. 야, 오징어 해설기의 달인이시네. 어머, 이거 해선지 몇 년 되셨는겨?
나의 20년.
야, 와, 장난 아니다. 진짜 횟집에서 쓰는 것보다 더 얇게 썰어준다. 와.
횟집에는 기가 썰이 뭐 별 맛 없는데
야, 이건 기계 아니야.
소녀노밀님이
이거는 손맛이거든. 손가락 썰으면 더 맛있어.
손맛, 손맛.
더 맛있어. 손가락 썰이면 더 맛있다 이거는.
예.
아따라 좋다.
야, 지게네, 마.
유성봉님이 방장님 울릉도입니다.
아, 예, 울릉도입니다, 지금.
사우사님이 방장님 감사합니다.
예.
짱스님이 기계로 물결표 웃다.
예.
화물에서 새벽까지님이 어머니 오징어 몇 년 써신 거예요?
20년 쓰셨대요, 20년. 와, 진짜 잘 쓰시는데.
이돌설마 소녀노밀님이 지금 거기 사물함 동네 이름 좀 알려주세요.
저동요, 저동. 저동이고 32번 공주엄마 찾으시면 돼요. 저동항. 예, 울릉도 저동항 입판장 32번 공주엄마.
화물에서 새벽까지님이 기계랑 손으로 하는 거랑 맛이 다름요 짱스.
내가 저번에 도와준다 했지? 예. 와, 손맛이 들어가죠, 손맛이. 예. 손맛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손맛이.
아따 이쁘다.
아, 진짜 좋다, 마.
화물에서 새벽까지님이 얇게 썰어야 맛있어요.
예, 맞아요. 오징어 회는 얇게 썰어야 돼요. 예. 예, 굵으면 별로 맛없어. 얇게.
유성봉님이 저동항 32번 공주엄마.
공주 엄마, 예, 오세요. 예. 독도사랑 이름 대고 오세요. 예, 육지가도 지금 오징어 15,000원 넘어요. 예. 자, 울릉도 오징어 3마리 2만원입니다. 오징어 회입니다. 오징어 회. 울릉도 직접 오셔야 돼.
프린터님이 저는 총알오징어가 맛있던데.
아, 총알 오징어도 있어요.
화물에서 새벽까지님이 공주엄마 감사합니다.
어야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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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줄게.
아따 좋다.
깨끗하게 헹기고.
이돌돌마 사견오면님이 양 오징어회는 얇게 썰어야 맛있군요. 처음 알았네요.
아, 예, 얇게 썰어야 맛있어요. 국수처럼 야들야들하고.
아따 좋다.
지게나, 마.
튀긴다 튀기.
응.
이거 먹어라.
아, 예.
샀나? 저거 다 샀나?
서울에서 새벽 사장님이 시장 차이가 커요 오면.
이거는 먹어보자 맛있다. 튀긴다 튀기.
세 마리 2만원. 32번 공주엄마 저동항. 야, 오늘 작품 나오네. 자, 봉다리. 자, 포장은 봉다리에.
살아있을 수도 있다. 올려놓을까?
예. 좀만 찍고 가요.
돌돌마 소견 오징어 판매
와, 살아있네.